나는 가끔 내 마음속을 들여다본다. 그곳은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숲과 비슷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다르다. 빛이 스며드는 자리도 있지만 나도 모르게 자라난 가시덤불이 여기저기 얽혀 있다. 그 가시는 오래된 후회, 말하지 못한 분노, 미처 다 치유하지 못한 상처들로 이루어져 있다. 그 사이로 스며드는 바람은 늘 거칠고 발길을 멈춘 새들은 금세 날아가 버린다. 나는 그 숲을 바라보며 묻는다. 왜 나는 나조차 쉬어가지 못하는가? 왜 나는 누군가에게 따뜻한 그늘이 되어주지 못하는가? 사람들은 누구나 마음속에 작은 숲을 하나씩 가지고 산다. 그 숲은 어떤 날에는 향긋한 풀내음이 나고 어떤 날에는 숨조차 쉬기 어려운 어둠이 깔린다. 나는 오랫동안 내 숲을 돌보지 못했다. 내가 이루고 싶은 것, 내가 바라는 것, 내가 감추고 싶은 것들이 아무렇게나 자라나 서로 얽히며 길을 막았다. 길이 막힌 숲속에서는 사랑도, 우정도, 다정한 손길도 쉽게 길을 잃는다. 누군가 그 숲에 들어와 나와 함께 있고 싶어도 조심조심 발을 내딛다가 상처 입고 돌아서게 된다. 나는 그 사실을 알면서도 그저 서서 바라보기만 했다. 가시를 뽑을 용기도 숲을 새로 가꿀 힘도 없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그런 내게 어느 날 한 사람이 찾아왔다. 그는 햇빛이 스며드는 가장자리에 서서 내게 물었다. 여기서 잠시 쉬어가도 될까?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고 눈빛은 따뜻했다. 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구석이 두려웠다. 내 안의 숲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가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올 때마다 나는 더 조심스러워졌다. 혹시나 그가 발끝이라도 다칠까, 마음이 찢어질까, 내게서 떠나갈까. 그러나 그 두려움 속에서도 나는 오랜만에 햇빛을 보았다. 그가 내 안의 숲에 들어오자 바람이 잠시 멎고 새가 노래하는 듯했다. 나는 그 순간을 오래 잡고 싶었지만 손가락 사이로 모래가 흘러내리듯 그 따뜻함은 점점 멀어졌다. 사랑은 때로 따뜻하지만 때로는 잔인하다. 내가 누군가에게 온전한 쉼을 주고 싶다고 생각하면서도 정작 내 안의 그림자가 그 사람을 다치게 한다. 그는 나를 믿고 웃었지만 어느새 그의 눈동자에는 피로와 슬픔이 번졌다. 나는 그의 손에 남은 작은 상처들을 보며 미안함에 눈을 돌렸다. 내가 만든 상처라는 사실을 인정하기가 두려웠다. 내가 그를 사랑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너무 사랑했기에, 내 숲을 감추고 싶었기에 더 큰 가시로 둘러싸 버린 것이다. 내가 그의 안식처가 되어주지 못한다는 현실은 내게도 깊은 상처가 되어 돌아왔다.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숲은 소란스러워진다. 가지는 서로 부딪히며 울고 땅 위의 낙엽은 방향을 잃고 흩어진다. 쉬어가려던 어린 새들마저 깜짝 놀라 날개를 퍼덕이다 가시에 찔려 멀리 날아간다. 그런 날이면 나는 더 외롭고 괴로워졌다. 마치 내 안의 모든 것이 서로를 찢어발기는 듯한 소리가 귓가에 울려 퍼졌다. 그 속에서 나는 슬픈 노래를 부르듯 하루를 버텼다. 누군가 곁에 있어도 결국은 홀로인 듯한 고독. 그 고독은 바람이 불 때마다 내게로 돌아왔다. 하지만 어느 날 나는 더 이상 피하지 않기로 했다. 내 숲을 향해 눈을 돌리고 그 안을 걸어 들어갔다. 두려움과 죄책감, 오래된 슬픔이 구름처럼 피어올랐다. 나는 그 구름 속에서 오래 서 있었다. 그제야 알 수 있었다. 내가 그를 잃은 것은 단지 내 안에 가시가 많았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 가시를 돌보지 않은 나의 책임 때문이라는 것을. 그때 나는 처음으로 내게 말했다. 이제 그만 도망치자. 이제부터는 돌봐주자. 이 숲을 다시 살아나게 하자. 가시는 단숨에 사라지지 않는다. 손끝으로 하나씩 조심조심 꺾어내야 한다. 그 가시는 오래된 기억이기도 하고 아직 끝나지 않은 상처이기도 하다. 나는 매일 조금씩 숲을 걸으며 가시를 꺾었다. 어떤 날에는 피가 나고 어떤 날에는 눈물이 났다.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나는 스스로를 이해하게 되었다. 내가 왜 두려웠는지, 왜 사랑을 감추었는지, 왜 상처를 남겼는지. 그 이해가 쌓이자 숲속에 작은 공터가 생겼다. 햇빛이 스며들고 부드러운 흙냄새가 올라왔다. 새들은 아직 조심스러웠지만 언젠가 돌아올 것 같은 예감이 들었다. 오랜 시간이 흐른 뒤 나는 내 숲을 다시 바라보았다. 한때 가시로 가득했던 자리마다 작은 꽃들이 피어 있었다. 새들이 머물다 가고 바람은 한결 부드러워졌다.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내가 누군가에게 온전한 쉼을 주고 싶다면 먼저 내 안의 숲을 가꾸어야 한다는 것을. 그때야 비로소 누군가가 와서 앉아도 그가 상처받지 않고 나 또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 그 사람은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다. 하지만 이제는 괜찮다. 내 숲이 다시 살아났으니까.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숲. 언젠가 길 잃은 누군가가 찾아와도 부드럽게 안아줄 수 있는 숲. 나는 오늘도 내 숲을 걷는다. 가끔 바람이 불고 가시가 새로 돋아나기도 한다. 하지만 이제는 그 바람과 가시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내가 그 속에서 살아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이다. 누군가 나에게 묻는다. 왜 그렇게 숲을 돌보나요? 나는 미소 지으며 대답한다. 언젠가 누군가 이곳에 와서 잠시 쉬어가기를 바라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모두 마음속에 숲을 품고 산다. 그 숲이 한때 가시로 뒤덮였더라도 사랑과 용서가 스며들면 언젠가 안식처가 된다. 당신의 숲도 누군가의 안식처가 될 수 있기를.